말 안 통하는 놈들 따귀 짝짝짝짝짝.
정신 못 차린 놈들 궁디 팡팡팡팡팡.
대장놀이 하려면 깜빵서 맘껏 해라.
갑질 상사는 파직해야 돼.
야, 조대리! 조대리!
예, 사장님. 부르셨습니까?
야, 너 머리 그거 뭐야?
사장님이 이렇게 파마하라고 해서 파마했습니다.
야, 이 새끼야. 내 겨털처럼 볶으라고 그랬잖아, 이 새끼야!
저는 이게 비슷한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아닙니까?
야, 이 새끼야. 이거랑 이거랑 같아? 이거랑 이거랑 같냐고, 이 새끼야! 아, 내가 웃어?
아, 아닙니다.
네가 오시면 직접 상사한테, 이 새끼가. 야, 그나저나 그 면접 본다는 애 어딨어?
아, 지금 밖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
들어와. 야, 너 뭐야?
네, 저는 서울대학교를
아, 됐고, 됐고, 됐고. 너 그 활 잘 쏘냐?
예?
활 가지고. 이걸로 닭 한 마리 쏴봐.
닭이요?
닭.
예?
닭! 쏴봐.
아, 못 쏘겠습니다.
아이씨. 이렇게 쏴, 이렇게. 어? 야, 너 노래 한번 해봐.
어떤 노래 말씀이십니까?
아이씨, 아무 노래나 해봐!
오요 봐라, 회사에서 엽기 행각하네.
뭘 잘했다고 활 시위를 딱 땡기노. 네 사망 날짜 땡겨줄까?
네가 지금 이 회사가 놀이동산인 줄 알아.
잠깐 따라와봐. 신비의 나라 가서 정신줄 놓고 놀아볼까?
내가 왕이야!
말 안 통하는 놈들 따귀 짝짝짝짝짝.
정신 못 차린 놈들 궁디 팡팡팡팡팡.
대장놀이 하려면 깜빵서 맘껏 해라.
갑질 상사는 파직해야 돼.
이 새끼 출근 못하게 여장을 샥샥샥샥.
대장놀이 못하게 대장을 콕콕콕콕. 활을 쏘고 싶으면 과녁에도 쏴라.
명중하면 선물은 딥키스.
죄송합니다. 다음부터는 절대 갑질 안 할게요. 너 자판기 관리하는 새끼지? 이 자판기가 지금 내 돈을 먹었거든? 어? 빨리 튀어와, 이
한 시간 정도는 걸릴 것 같습니다만.
아, 알겠어. 그 안에 이 자판기 다 박살날 줄 알아.
그 자판기가 이 방탄이라서 다치실 텐데.
방탄 같은 개소리 하지 말고 빨리 튀어와.
내 피땀 눈물, 내 마지막 춤을 다
이 새끼 이럴 줄 알았어.
이러면 나가린데
기회는 끝이야. 용서는 없어.
이 새끼를 어떻게 할까?
닥치고 따라와라 요단강 묘묘묘묘.
살포시 얹어줄게 노자 돈돈돈돈돈.
유령이 돼서 맘껏 부려먹어라.
거기서 네가 을이 될 거야.
활을 쏘고
뭐였지? 대장놀이. 아니 아, 오케이. 아니 알았어. 놀래 경악하고. 알았어. 다시 할게.
저 무전기에서 빨리 해야 돼. 진짜로? 죽어겠다고. 진짜. 알았어.